<laughs> 자, 선생님이 찍는다.
네, 네 개 올걸요.
구멍이 네 개 생겼죠?
네.
이거를 반으로 딱 가리면은 몇 개예요?
두 개, 두 개.
이쪽에 몇 개야? 이쪽에도 두 개, 이쪽에도 두 개네.
그러면 이거 떼면은 반으로 잘라주쇼.
어. 두 개와 두 개와 만나니까 네 개네. 어? 여기 모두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네.
하나, 둘,
이거, 이거 선생님이 여기 반으로 이렇게 딱 나누면 몇 개, 몇 개 될까?
몰라.
세어볼까? 자, 이렇게 반으로 딱 나눴어.
다섯 개?
여기도 다섯 개, 다섯 개로 나눠졌어?
다섯 개? 네.
다섯 개, 다섯 개로 나눠졌어?
아, 묻었다.
괜찮아.
둘이 떼자.
괜찮아. 자, 다시 뒤집어서 문제 낼게. 감쪽 같지?
네.
자, 이제 여섯 개 어디 있어? 여섯 개.
그럼
여섯 개짜리, 아, 여덟 개짜리. 여덟 개짜리가 있는데, 여덟 개짜리를 딱 찍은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이걸로 딱 반을 자르면 몇 개 몇 개가 될까요? 여덟 개짜리를 이렇게 딱 찍은 다음에, 어, 반으로 이렇게 딱 잘라내면 몇 개 몇 개가 될까요?
여덟 개? 여덟 개?
음.
어떻게 반으로 잘라야지?
정확하게 반으로 딱 잘라내면 몇 개 몇 개가 될까요?
꽉 눌러서 하면 <laughs>
어, 몇 개 몇 개가 될까요? 이렇게 딱 자르면 똑같이
네, 왜?
몇 개 몇 개가 돼요?
네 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몇 개 몇 개로 나눠졌어?
네 개.
어, 네 개 네 개로 나눠졌지?
수학하지 말고 다른 거 해볼까?
<laughs> 해봐, 해봐. 뭐 해보고 싶어?
이거 접어서 종이접기 같이 해볼까요?
음, 해봐.
우와, 눈이 잘라졌다.
떡이야, 떡.
음, 똑같아.
떡 우리 반씩 나눠 먹을까?
떡 만들어볼까? <laughs> 이게 왜 그래? <laughs> 내 이름은 작은 게.
<laughs> 자, 다시, 다시 한다.
다시 떡 만들어주세요.
자, 이 떡에 어, 여섯 개를 찍어서 반으로 자를 거예요. 떡을 반으로 잘라 먹을 거예요.
음, 그럼 칼이 있어야 되는데.
종이로 자를 거예요.
종이? 그러면은 다 묻어도 돼요?
음. 자, 이걸 딱 찍어서 여섯 개를 찍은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자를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 여섯 개 동그라미가 몇 개씩 나누어질까요?
몇 개일까?
몇 개일까?
이,
알면서.
몇 개야? 이거 여섯 개지?
음.
여섯 개?
음.
잠깐만.
똑같이, 똑같이 나누면 몇 개 몇 개 돼요?
이거 두 개? 세 개!
세 개 맞았어요.
싹도 싹도 잘라주세요.
생각이 잘 안 날 때는 손가락으로 똑같이 나누면 되네요.
네. 어, 잘 잘라진다.
<laughs> 어.
세 개? 난 접어서 먹어야지.
선생님 세 개,
난 접어서 먹어야지.
세은이 세 개.
난 접어서 먹을래.
마시마로 같아, 마시마로.
나 마시오. 마시멜로?
응, 마시멜로 같아.
아, <laughs> 이제 마시멜로 만들어 볼까?
열. 마시멜로 여기 있는데?
<laughs>
이거는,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른 색으로 다른 것도 만들어 볼까?
이거는 못하겠다, 너.
왜요?
여, 어, 여섯 개, 여섯 개로 나눠야 돼.
너무 많아요?
아유, 여섯 개, 여섯 개면은 다.
다른 색으로도 잘, 잘 만들어 볼까?
여기 봐라, 여기 봐라, 이거 세어봐. 여기, 여기 딱 나눠서, 자, 이렇게 나눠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지?
응.
이걸 찍으면은 구멍 몇 개 생길까?
몰라. 에, 찍어줄게. 야. <laughs> 이야. <laughs>
하지 말고 한 번만 맞춰봐. 자,
몇 개였을까?
여기도 여섯 개고 이렇게 보면 여기도 여섯 개야. 그치?
네.
이걸 찍으면 구멍 몇 개 생길까?
여덟 개인가?
여섯 개와 여섯 개를 찍었는데 구멍 몇 개 생길까? 이거 맞추면 선생님이 오늘 끝나고 갈 때 오빠하고 세은이하고 사탕 두 개씩 줄게.
진짜 사탕 있어요?
어, 저기 젤리 사탕 있어요. 여기 선생님 사무실에 있어.
아, 그럼 과, 과자도 있어요?
과자도 있지.
그러면 껌은?
여기 여, 껌은 없어.
<laughs>
자, 여기 여섯 개, 여섯 개야. 구멍 몇 개가 될까? 여섯 개, 여섯 개.
몰라.
몰라? 생각하기 싫구나.
<laughs>
<laughs> 열두 개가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되지?
열두. 헐. 한, 한번 받아볼까? 아니면 종이로 잘라볼까?